안녕하세요. 바느질 기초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배운 이 바늘 도우미를, 아이고, 바늘 도우미를 활용해서 실을 끼우고 그 다음에 처음 시작 매듭을 지은 상태에서 홈질과 박음질을 배워볼게요. 먼저 홈질은 매듭이 뒤에서부터 나와야 되니까 뒤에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이렇게 제가 여기 밑에 화살표 방향을 표시를 해놨는데 홈질과 박음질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느질을 하는 방법이 아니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을 하는 바느질 방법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에서 먼저 바느질을 시작하고요. 이렇게 바늘이 실이 나왔으면은 여기서부터 한, 한 땀을 이렇게 건너뛰어줘요. 이렇게 쭉 빼고 또 그대로 한 땀을 쭉 빼고 이렇게 박음질, 박음선이 하나 건너 하나씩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게 홈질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바느질하고 쭉 당기고 또 한번 바느질하고 쭉 당기고 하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손을 요렇게 요렇게 잡으시고 천이랑 손을 이렇게 왔다 갔다 옮겨가면서 여러 번을 찔러 가지고 한 번에 홈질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바늘의 길이 정도만큼 하시고요. 너무 많이 이거를 모아서 이렇게 하시면은 나중에 바늘 귀 부분에서 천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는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한 번에 하고 당기면은 이렇게 천이 주름지게 돼요. 그 주름진 거를 잡고서 쭉 한 번씩 펴주시고요. 요렇게 바늘, 바늘과 천을 구기듯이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번에 홈질을 이어갈 수 있어요. 자, 이게 홈질이고요. 마무리 매듭은 뒤로 가서 뒷면에다 지을게요. 앞에는 매듭이 보이지 않게. 매듭 짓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여기서 요렇게 그냥 우리 묶듯이 매듭을 짓듯이 요렇게 통과를 시켜줘요. 근데 여기서 이 매듭의 위치는 원단 여기 끝에, 끝에 위치해야 되니까 이렇게 잡아서 끝으로 매듭이 위치하도록 옮겨 놓고 왼손 엄지로 이 실이 묶인 부분을 딱 잡고 쭉 오른손으로 실을 빼요. 이렇게. 그러면은 끝에 예쁘게 매듭이 위치했죠. 이런 방법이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옆에 지금 여기 실이 있잖아요. 여기에 한번 통과해서 같이 묶어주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에 마지막 실에 바늘을 통과한 다음에 그 바늘 위에서 우리 처음 매듭 짓듯이 여기 긴 실을 두 바퀴 정도 감아줘요. 감아주고 엄지로 매듭을 붙잡은 다음에 바늘을 쭉 빼줘요. 이렇게 하면은 이 마지막 실과 같이 매듭이 지어지면서 풀리지 않게 될 거예요. 이게 처음에 지었던 매듭, 이게 지금 방금 마지막 실과 같이 지은 매듭이에요. 이렇게 매듭을 지으시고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박음질을 해볼게요. 매듭 짓는 방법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매듭. 왼손에 바늘을 잡고 실 끝을 바늘과 십자 모양으로 크로스로 두고 위에서 두 바퀴 정도 감고 이 매듭을 왼손 엄지로 잡은 다음에 오른손으로 바늘을 쭉 꺼내요. 이렇게. 그러면 매듭이 지어졌죠? 보이나요? 네. 여기서 이제 박음질을 시작할게요. 박음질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듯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된다고 했죠. 처음 시작은 무조건 뒤에서부터 나오고요. 홈질과 비슷하게 시작을 해요. 한 땀을 이렇게 건너뛰어서 바느질을 해줘요. 여기서 홈질은 앞으로 계속 진행이 됐다면은 박음질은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 한 번은 뒤로, 그 다음에 한 번은 앞으로 가게 됩니다. 이렇게 또 여기서 한 번은 뒤로, 여기 두 번째 했던 바느질 선 제일 끝으로 딱 예쁘게 들어가야 예쁜 바느질이 나와요. 그리고 한 땀은 앞으로 또 진행을 가요. 이렇게 빼고 또다시 한 번은 뒤로 들어갔다가 한 번은 앞으로 진행을 가요.
또 다시 뒤로 들어가고 앞으로 가고. 바늘땀의 크기는 오 밀리미터 정도, 오 밀리미터가 안 되게 하는 게 가장 예뻐요. 우리가 인형을 만들 때 이 바늘땀이 너무 크게 이렇게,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가 되게 바늘땀이 크게 지나간다면은 이 사이로 솜이 튀어나올 수가 있고 금방 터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넓게 넓게 바느질을 하면은 속도는 빠르겠지만 완성도는 떨어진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바느질은 이렇게 넓게 하지 마시고 다시 좁게 좁게 오 밀리미터 정도 땀 크기를 유지해주면서 바느질을, 박음질을 이어갈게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됩니다. 홈질과 다른 점은 홈질은 한 땀 한 땀 건너뛰어서 바느질이 돼 있고요. 박음질은 한 땀 한 땀이 다닥다닥 붙어서 예쁘게 바느질이 돼요. 뒷모습을 보시면요. 홈질은 앞과 뒤가 똑같아요. 근데 박음질은 뒷부분이 조금 지저분하게 보일 수는 있어요. 그런데 홈질보다는 박음질이 더 튼튼하게 바느질이 돼요. 그래서 인형에서는 제가 박음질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바느질을 다 했으면은 뒤에서 매듭을 지어줄 건데 여기서 뒤로 한번 더 이렇게 들어가서 앞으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고 그대로 뒤로 쭉 빼요. 이렇게 해서 뒷면에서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여기서는 맨 마지막 실 여기에 걸어서 이렇게 두 바퀴 매듭을 지어서 마무리 매듭을 지어도 되고요. 아니면은 처음에 알려드린 것처럼 이렇게 묶는 매듭을 해서 끝으로 몰아놓고 왼손 엄지로 잡고 쭉 빼서 매듭을 지어도 돼요. 근데 이게 이렇게 매듭을 지을 때는 한 번만으로는 매듭 크기가 작아서 뒤에서 빠질 수가 있어요. 매듭이 안 지어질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묶는 매듭을 두 번, 세 번 정도는 더 해주면서 매듭 크기를 크게 키워나가는 방법이 있어요. 요렇게. 그러면 지금 매듭이 커지신 게 보이죠? 요렇게 해서 앞에서 당겨지더라도 풀리지 않게끔 충분히 매듭 크기를 키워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홈질과 박음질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